자, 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스피로입니다. 네, 오늘 할 게임, 네, 삼 일 연속 카러플 컨텐츠로 바로 가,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템 개인으로 가보도록 하죠.
방장님, 빨리 시작하죠.
갑시다 빨리. 어, 클래식 트랙이라고 돼있네. 클래식 트랙. 그래서 출발 빨리 합시다.
방장님, 빨리 시작하죠. 방장님, 빨리 시작하죠.
아, 다른 데 가자. 이러다가 날 새겠다. 여기는 또 왜 출발 안 해? 그래. 노르테유 행성 저 멀리. 여기도 뭐 좀 쉬워. 일 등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출발. 오케이. 쉴드로. 어이씨. 아, 내가 내가 바나나 밟았지? 아, 저 큰 바나나 못 봤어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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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유도탄은 맞을까? 어, 맞았다. 오케이. 부스터. 저 눈덩이가 굴러가고 있는데 지금. 어, 피했어, 피했어. 오이씨. 사 등? 아주 치열했다 이번에는. 네, 여러분, 어, 오늘은 되게 치열한 경기였는데요. 네, 오늘 어떻게 카러플 컨텐츠 괜찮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고, 그러면 저는 또 내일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죠. 네, 그러면 모두 내일 뵙도록 하죠.